올해 한중항로는 해운 불황 여파로 운임이 급락하면서 심각한 침체에 빠졌습니다. 황정협에 따르면 올해 1월부터 10월까지 container 물동량은 269만 9,700TEU로 전년보다 0.4% 감소했습니다. 수출물 동량은 5% 감소한 반면 수입물 동량은 3% 늘었습니다. 수출화물 약세는 주요 품목인 합성수지가 13% 급감한 영향이 컸습니다. 해양진흥공사가 발표한 12월 평균 한국발 중국행 운임지수는 20피트 환산할 경우 29달러에 불과해 저유항할증료 등 부대운임을 제외할 경우 기본운임은 마이너스입니다. 선사들은 시황 악화에 대응해 노선 감축에 나서고 있습니다. 중국 조선이 올해 10개월 동안 60%를 웃도는 수주 실적 성장을 거두며 승승장구하고 있습니다. 중국 조선협회에 따르면 올해 1월부터 10월까지 중국 조선소가 수주한 신조선은 작년 같은 기간보다 63% 증가한 6,106만 톤을 기록했습니다. 이 속도라면 연말엔 조선산업 최호황기인 2010년 이후 13년 만에 연간 수주량이 7천만 톤을 돌파할 것으로 보입니다. 수주량 순위를 살펴보면 1위 양쯔강조선, 2위 신스다이조선, 3위 다롄조선, 4위 칭다오베이아이조선 순입니다. 같은 기간 수주 점유율은 중국 67%, 우리나라 19%, 일본 12% 순으로 나타났습니다. 삼성중공업이 LNG 운반선의 화물창 하자로 손실을 본 SK해운에 배상금을 물게 됐습니다. 삼성중공업은 화물창을 개발한 한국가스공사를 상대로 배상금 구상 청구 소송을 진행해 배상금을 회수한다는 방침입니다. 지난 15일 영국 런던 중재재판부는 LNG 운반선의 화물창에 발생한 하자가 합리적인 수리기간 안에 완전히 수리되지 못한 것으로 판단하고 건조사인 삼성중공업이 선박 가치 하락분 2억 9천만 달러, 한화로 약 3,781억 원을 선주사에 배상할 것을 결정했습니다. 삼성중공업 측은 SK해운, 한국가스공사 등과 다자간 분쟁 종결을 위한 협의는 지속해 나가겠다고 말했습니다.
미국 운송업체들이 자율주행 로봇 화물 서비스를 상용화하는 속도전에 돌입했습니다. 특히 운전자 없는 무인 주행 트럭으로 중장거리 배송을 진행하려는 움직임이 있는 가운데 캘리포니아에서는 운전자 탑승 의무화를 두고 산업계와 노동계가 힘겨루기를 하고 있습니다. 트럭 제조업체들은 무인 트럭을 이용하면 24시간 고속도로를 주행할 수 있고 운전자 보험료를 줄여 비용 절감이 가능하다는 주장입니다. 또 자율주행 무인 트럭은 특정 구간과 동일 도로를 오가 안전하다는 것입니다. 반면 노동계는 무인 트럭 안전성을 보장할 수 없을 뿐 아니라 25만여 일자리가 사라질 것이라고 반발했습니다.